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설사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설사에 걸리면 누구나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. 이럴 때 적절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설사에 좋은 음식을 알고 먹는다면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바나나는 설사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. 바나나는 소화를 돕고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수분을 보충해줍니다. 바나나는 설사로 인한 체내의 전해질 불균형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흰쌀밥도 설사에 효과적입니다. 흰쌀밥은 소화가 잘 되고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며 설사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흰쌀밥은 단순하고 소화가 쉬운 음식이므로 설사 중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반면 설사 중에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. 특정 음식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설사에 안 좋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회복을 빠르게 도울 수 있습니다. 먼저 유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설사 중에는 유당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 유제품을 섭취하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유나 치즈 등의 유제품은 설사 중에 피해야 합니다. 또한 지방이 많은 음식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지방은 소화를 어렵게 만들고 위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설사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튀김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설사 중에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설사에 걸렸을 때 적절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설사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피해야 할 음식을 멀리하면 빠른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상으로 설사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